저소득 청년의 든든한 출발 지원을 위한 청년내일저축계좌 가입자를 모집합니다. 도로교통정비촉진법 제삼십육 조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정기분 교통유발부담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관련해 부담금 부과 및 감면에 대해 안내합니다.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점역교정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점자 기초반을 모집합니다. 마포구에서 어르신의 건강을 위해 어르신 한의약 건강증진사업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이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팔월 오일까지 청년내일저축계좌를 실시합니다. 일하는 청년이 사회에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업인데요. 지원 조건과 모집 일정 등이 상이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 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부가 다가오는 팔월 오일까지 청년에게 장려금을 지원하는 청년내일저축계좌 모집을 진행합니다. 일하는 청년이 사회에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번 사업은 연령과 소득 기준, 가구 소득, 가구 재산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청년이 지원 가능합니다. 가입 연령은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시 만 십오 세에서 만 삼십구 세, 오십 퍼센트 초과 백 퍼센트 이하 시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입니다. 소득 기준은 현재 근로활동을 하면서 근로사업소득이 있어야 하며 오십 퍼센트 초과 백 퍼센트 이하 시에는 추가적으로 월 오십만 원 초과, 월 이백만 원 이하의 근로사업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가구소득은 신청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가구재산은 대도시 삼 점 오억 원, 중소도시 이억 원, 농어촌 일 점 칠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오는 이십구일까지는 출생일로 구분해 오부제로, 팔월 일일부터 오일까지는 누구나 복지로 누리집을 통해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복지로 누리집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교통유발 부담금이란 교통혼잡을 완화하기 위해 원인자 부담의 원칙에 따라 혼잡을 유발하는 시설물에 부과하는 부담금입니다. 마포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정기분 교통유발 부담금을 부과할 예정인데 부담금 감면에 관련한 사항 안내해드립니다. 해당되는 분들은 반드시 신고기간 내에 신고를 해 감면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기분 교통유발부담금이 부과됩니다. 각 층 바닥 면적의 합이 천 제곱미터 이상인 시설물 소유자는 부과 대상자입니다. 납부 의무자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 기준 시설물 소유자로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마포구는 교통유발부담금 경감을 위한 미사용 시설물 신고를 사전에 접수받고 있습니다. 시설물 감면 신고는 미사용 신고와 조정 신청으로 구분됩니다. 미사용 신고는 휴업, 미입주 등으로 삼십 일 이상 사용하지 않은 시설물을 대상으로 미사용 기간만큼 감면합니다. 조정 신청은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시설물을 대상으로 매년 신고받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로 팩스나 이메일 혹은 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언어, 점자를 배우고 싶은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점역교정사 양성을 위한 점자 기초반을 모집하는데요. 점자를 배우고 더 나아가 점역교정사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모집기간과 수강 대상 등 자세한 내용 안내합니다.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점역교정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점자 기초반을 모집합니다. 점역교정사 삼 급 점자 기초반은 점자에 관심이 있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반으로 팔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비대면 교육을 진행합니다. 등록금은 이만 원이며 모집기간은 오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점역교정사 이 급과 일 급은 삼 급 자격증을 소지한 경우 신청 가능하며 팔월 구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매주 화요일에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삼만 원의 등록금이 있고 오는 이십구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기초반은 마포구민을 우선 선정해 전화 면접 후 선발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마포 점자도서실 전화 문의로 가능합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기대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어르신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노인 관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르신 한의학 건강 증진 사업에 관해 안내합니다. 선정된 어르신은 십육 회에서 이십 회 총명침 시술 및 한약 처방, 건강 상담이 무료로 진행됩니다.
마포구에서 어르신 한의약 건강 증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칠월부터 모집 완료 시까지 진행되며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중 인지기능 저하 어르신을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단, 치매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인 어르신은 제외되며 선착순 서른 명을 모집합니다. 대상자는 가까운 지정한의원 전화 예약 후 방문해 인지 선별검사를 진행하고 선별검사 결과 적합 어르신은 보건소에서 혈액검사를 시행하고 검사 결과에 따라 최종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지정한의원 십 개소는 마포구 보건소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마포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문의 바랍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배달음식 수요가 증가해 버려지는 아이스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환경오염 및 자원 낭비에 대응하기 위해 아이스팩 재활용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일 인 가구 고독사 예방 및 모니터링을 위한 마포 안부콜 모바일 안심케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사회적 고립 가구의 고독사 예방과 효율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회 안전망의 구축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주택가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택의 담장과 대문을 허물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여유 공간에는 녹지를 조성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녹색 주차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열대야에 선풍기 없이 자는 건 보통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밤사이 선풍기를 사용할 땐 신경 써야 할 게 많습니다. 호흡기 문제와 알레르기, 근육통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항상 선풍기는 가동 시간을 맞춰 회전으로 바람이 몸에 직접 닿지 않도록 이불을 꼭 덮어줘야 합니다. 공기청정기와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올바른 사용법으로 좋은 수면과 건강 모두 챙길 수 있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